안녕하세요. 마음의 빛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 바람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루어진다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 더는 조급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긍정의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매일 가랑비처럼 스며드는 반복 속에서 천천히 만들어집니다. 그 반복이 바로 확언입니다. 확언을 가장 깊게 새길 수 있는 시간은 잠들기 전과 눈을 뜬 직후입니다. 이 시간엔 의식이 희미해지고 무의식은 더 활짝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들은 말 한마디, 음악 한 조각이 오랫동안 마음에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의 마음에 새로운 믿음이 스며들기를 바라며 잠들기 전 듣기 좋은 확언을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편히 숨 쉬고 이 말을 가만히 들어주세요. 나는 오늘도 잘 해냈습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소중한 사람입니다. 내 마음은 점점 평화로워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삶을 신뢰합니다. 나의 모든 감정은 소중합니다. 나는 실패 속에서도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의 나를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할 자격이 있습니다. 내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의 존재는 이 세상에 의미 있는 빛입니다. 내일은 더 나아질 거예요. 나는 내 감정을 존중합니다. 나는 괜찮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매일 조금씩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나의 느린 걸음도 소중합니다. 나는 내 속도를 믿습니다. 모든 것은 결국 나를 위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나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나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입니다. 나는 내가 된다는 길 위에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선택한 길을 믿습니다. 나는 이미 많은 것을 이겨낸 사람입니다. 나의 존재만으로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됩니다. 나는 서두르지 않고 내 속도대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내 마음 안에 따뜻한 빛이 머물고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부드럽게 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작은 숨 하나에도 삶의 기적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고맙다고 말해줍니다. 나는 나의 흐름을 존중합니다. 삶은 언제나 나를 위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나는 과거의 나도 지금의 나도 사랑합니다. 나는 매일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
오늘의 나에게 필요한 건 단지 한 번의 깊은 숨입니다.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이미 아름답습니다. 나는 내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내 마음은 점점 더 깊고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계절을 사랑합니다. 나는 외롭지 않습니다. 내 마음 안에는 늘 나와 함께하는 내가 있습니다. 나는 실수해도 괜찮은 사람입니다. 나는 나의 실수마저도 사랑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돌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충분히 잘 살아냈습니다. 나는 내가 만든 작은 변화들을 소중히 여깁니다. 나는 나의 마음에 귀 기울입니다. 나는 조용한 가운데서 나를 다시 만납니다. 나의 숨결 하나에도 살아있음의 기쁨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의 내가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됩니다. 나는 내 하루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오늘의 실수로부터 내일의 지혜를 얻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나를 돌보는 마음을 소중히 여깁니다. 나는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고 나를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한 노력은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나는 내 감정을 숨기지 않고 들여다봅니다. 나는 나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내가 겪는 모든 경험은 나를 성장하게 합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평화를 믿습니다. 나는 내가 선택한 삶을 사랑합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나의 느림에도 아름다움이 담겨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자주 미소를 건넵니다. 오늘도 나는 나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나는 괜찮지 않은 순간에도 나를 안아줍니다. 나는 내 안의 상처까지 사랑으로 감쌉니다. 나는 마음속 따뜻한 기억들을 자주 떠올립니다. 나의 하루는 작지만 소중한 의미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가 존재함으로써 세상에 빛을 더합니다. 나는 고요한 마음 안에 머무는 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친절한 사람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나는 내 삶의 템포를 믿습니다. 나는 내 마음이 쉬고 싶을 때 잠시 멈춥니다. 나는 지금 여기에서 나를 충분히 느낍니다. 나는 나의 가능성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천천히 걸어갑니다. 나는 나와의 대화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나는 모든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려 노력합니다. 나는 나를 응원하는 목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나는 조용한 밤에도 나를 따뜻하게 감쌉니다. 나는 오늘도 사랑받는 존재임을 기억합니다.
나는 나의 작은 변화에 기뻐합니다. 나는 기대 없이 바라보는 삶의 여유를 배웁니다. 나는 불완전함 속에서도 충분한 존재입니다. 나는 나에게 휴식이 필요할 때 쉬어가는 용기를 냅니다. 나는 오늘 나에게 필요한 말을 해줍니다. 나는 내 마음이 원하는 방향으로 선택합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의 나를 인정합니다. 나는 나의 하루를 고맙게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를 향한 시선을 부드럽게 바꿉니다. 나는 세상의 속도가 아닌 나의 리듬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내 마음을 지켜주는 말을 선택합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소중히 여깁니다. 나는 작은 기쁨도 놓치지 않고 느끼려 합니다. 나는 오늘 나에게 더 많이 웃어주기로 합니다. 나는 내 안에 고요한 힘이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을 스스로 알아봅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에게 따뜻한 말을 건넵니다. 나는 오늘도 나와 함께 있어주는 나에게 고맙습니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당신의 마음 안에 이 말을 머물게 해보세요. 당신은 오늘도 빛났습니다. 당신은 오늘도 빛났습니다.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웠습니다. 이제는 모든 걱정을 잠시 내려놓고 당신의 마음이 조용히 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스스로의 따뜻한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 말들이 당신 마음의 어두운 밤에 작은 빛이 되어 주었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당신의 하루에 조금 더 부드러운 햇살이 깃들기를 바라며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마음의 빛이 언제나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